주님, 오늘도 저희를 온전케 하여 주시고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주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진리를 따라 행하고 순종하면서 날로 날로 변화된 하나님의 생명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마음으로 이 세상의 유혹을 감당하기 힘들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말씀과 진리로 우리를 온전하고 강건케 하여 주시어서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영원한 생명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2장 28절과 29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표면적 유대인, 이면적 유대인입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께 만족을 드려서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생명을 나타내고자 하는 하나님의 생명의 사람들, 그러한 자들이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이면적 그리스도인, 이면적 유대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라, 하나님을 좋게 하라.
저희들은 하나님을 좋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자들은 표면적 유대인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그렇다면 표면적 유대인은 누구들일까요? 그 역시도 저희와 함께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표면적 유대인이 된 것은 여전히 거듭났지만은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영적인 변화를 이루지 못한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사실입니다. 바울이 서신서에서 말한 초등학문생과 같은 어린 생명을 가진 그러한 자들을 두고 하는 말이지요. 표면적 유대인. 이와 같은 자들은 여전히 옛사람 속에 삶을 살아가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생명 안에 한 발자국도 변화되지 아니하고 전진 못하는 사람들. 왜 그럴까요? 이런 사람들은 그들의 심령이 아교처럼 굳어있기 때문입니다. 무엇 때문에 굳어있을까요? 탐욕에 중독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증오와 분노가 절제되지 않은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만을 위력으로 행사하고 있는 인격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자들에게 마태복음 23장 33절에서 이러한 자들은 주님으로부터 심한 책망을 받고서도 아직도 여전히 옛사람의 생각과 그 문화와 유행과 습관과 전통에 머무르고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셨고, 이러한 종교적인 사람들, 율법적인 사람들, 교만과 거짓과 회개하지 아니하고 투기하고 자신의 지혜와 생각을 우월하게 이기주의적으로 여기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우리 구원받은 이면적인 그리스도인 우리 모두들은 이 표면적인 유대인과 같은 이러한 습관과 행위를 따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이들을 불쌍히 여기고 경멸하거나 모욕을 주거나 이들을 구분짓지 아니하고 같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받은 자들로서 이 표면적인 유대인, 표면적인 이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이들이 회복되어서 우리와 같은 정상적인 그리스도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돕고 인도하여서 하나님이 정하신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의 길로 우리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인도하는 이면적 그리스도인 승리하는 하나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